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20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왔었던 현장입니다. 시간이 꽤 지난 현장 중에 하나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주분이 조금 문제가 발생을 했죠. 그래서 공실이 오랜 기간 지나다 보니까 이번에 나온 거는 공매입니다. 예, 공매로 해서 가격 저렴하게, 여기는 1호선 주안역을 걸어서 가거든요. 역세권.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아파트 등기는 아니고요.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오피스텔 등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등기는 다 분양이 완료가 됐었고 남아있는 잔여 세대 오피스텔 등기가 공매 물건으로 이렇게 나와서 제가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1호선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주안역 걸어가면 10분 안에 갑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입구가 두 군데예요. 자, 요 앞쪽은 지하로 들어가실 수 있는 입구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옆쪽은 지상으로 주차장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상 2층부터 지하 2층까지 주차 공간이 100% 자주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가 나는 지상으로 올라가겠다 하면은 반대편으로 지상 주차장 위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뭐 기계식 주차 있는 건 없습니다. 다 램프식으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지하로 내려가실 수 있는 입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램프식으로 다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100% 자주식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상복합으로 준비가 돼 있고 주차 공간 지상 지하 2층, 지상 2층부터 지하 2층까지 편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올라가서 하루에 한 개씩 각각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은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호 타입, 4호 타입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 4호 타입 같은 경우는요, 남향 퍼베이 구조입니다. 예, 남향 퍼베이 구조, 아파트랑 완벽한 동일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4칸이나 준비가 돼 있네요. 신발장 4칸입니다. 안쪽에 2칸, 입구 쪽에 2칸, 신발장은 4칸입니다. 입구 쪽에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문을 닫으면은 2칸은 전신 거울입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확인하실 수 있게끔 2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돼 있고요. 현관 넓습니다. 예, 자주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하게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벽면도 조금 템바 보드판으로 해서 필름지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돼 있고요. 화이트 톤, 블랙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아니, 이게 블랙인데 어떻게 화이트라는 얘기가 나올까요? 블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게 되면은 four bay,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four bay라고 말씀드렸거든요. Four bay가 뭐지? Four bay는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한쪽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예, 아파트들이 다 이렇게 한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거기다 요 타입은요, 또 남향입니다. 햇살 들어오는 게 안방도 햇살 잘 들어오고 거실 잘 들어오고요. 중간방, 작은 방도 다 남향창을 갖고 있기 때문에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는, 정말 등기만 오피스텔이지 아파트 포베이 구조랑 완벽히 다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거실하고 주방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높은 층수기 때문에 막힘 하나도 없습니다. 예, 막히는 거 하나도 없이 다 뻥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1호선 주안역, 1호선 주안역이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1호선 이용하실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거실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거실에 에어컨이 없으면 집 전체에 에어컨 시공이 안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래쪽으로 에어컨 자리가 이렇게 시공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스탠드로 하나 <laughs> 세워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에어컨이 없습니다. 예, 에어컨이 그만큼 가격 저렴하게 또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아트월입니다. 아트월은 타일로 깔끔하게 한쪽 벽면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6인용 소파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6인용 소파 가능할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소파자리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거실폭도 물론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거실폭을 보시면 3m 80이거든요. 거의 4m 가까이 되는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폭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막힘없는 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식탁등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식탁등 하나, 요 앞쪽에 식탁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식탁 필요 없는데 그냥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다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이 들어가고요. 3구 쿡탑은 가스렌지 시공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면서 옆쪽으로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키큰장으로 해서 전자레인지짜리, 밥솥자리는 하부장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밥솥자리는 하부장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는 조금 아쉽지만 양문형 냉장고 한 칸입니다. 근데 다용도실이 좀 넓거든요. 김치냉장고 쓰실 분들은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넣어놓으시고, 그리고 뭐 김치냉장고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사이즈는 넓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베란다 다용도실 넓게 뺐습니다. 그래서 안쪽 공간을 여유롭게 뭐 세탁기 건조기, 뭐 김치냉장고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니까 냉장고 자리 한 칸이어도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주방 옆쪽 다용도실을 생각보다 넓게 뺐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의 4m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입니다. 저희는 안쪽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고요. 자, 안방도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안방 베란다가 들어가네요. 근데 안방이 생각보다 크진 않습니다. 예, 안방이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침대 정도만 딱 놓으실 수 있게끔. 왜냐면은 안쪽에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자, 화장대 준비해드렸고요. 붙박이 두 칸. 자, 붙박이 이렇게 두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 들어가고, 그리고 반대편 공간이 좀 넓습니다. 요 안쪽 공간이 조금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뭐 드레스룸을 조금 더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 화장대 드레스룸 공간을 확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방이 조금 작아요. 예, 안방은 침실로만, 예, 침대로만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 베란다, 보일러실이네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뭐 수도 배관도 준비가 돼 있어서, 근데 별도로 주방 옆쪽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앞쪽 창고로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도 다 남향창입니다. 자, 안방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안방 사이즈는 2900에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안방은 2600에 거의 3000 정도 나오거든요. 그냥 중간방만한 사이즈예요. 안방은 중간방만한 사이즈로 그래도 안쪽에 어느 정도 공간이 살짝 있어서 안방은 침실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쪽에 조금 드레스룸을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안쪽으로 부부욕실이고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안쪽으로 샤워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문 뒤에 턱이 살짝 나오긴 했는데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부부욕실 폭 넓습니다. 폭 넓으니까 편안하게 부부욕실도 샤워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복도 쪽에 중간방 작은 방입니다. 다 남향 퍼베입니다. 남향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자, 에어컨은 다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에어컨은 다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폭은 그렇게 넓진 않은데 안쪽으로 깊숙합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뭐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근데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두 번째 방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폭은 2200밖에 되지 않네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옵니다. 안쪽으로는 무려 3300이에요. 그래서 3300에 2200이면은 3종 가구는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예, 무난하게 들어가니까 크게 자녀분들 방으로 쓰는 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은 안쪽으로 동일하게 들어가면서 이제 폭이 조금 더 넓어집니다. 그래서 세 번째 방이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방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갈 것 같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쪽으로 3300 동일하고요. 폭이 좀 더 넓어집니다. 두 번째 방은 2200밖에 되지 않았지만 여기는 그래도 2500이 넘으니까 생활하는 데는 요 세 번째 방이 조금 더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은 욕조가 들어갑니다. 어린 자녀분들, 혹시라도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욕조가 조금 필수죠. 메인 욕실 욕조 시공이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그래도 방 3개, 화장실 2개, 메인 욕실은 욕조까지 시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남향 퍼베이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1호선 주안역도 걸어갈 수 있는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1호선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지금 가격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